동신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 저는 이번 시험 여행을 담당할 유년부 장승아 선생님이에요. 이제 우리는 비밀의 문 열어라 골짜기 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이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을 보면서 책을 만들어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책이 다 완성됐나요? 자, 짠! 이런 책인데, 자, 보면은 이렇게 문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있네. 자, 우리 이 문에 들어가려면은 암호가 필요하대요. 자, 암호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카드 키가 필요해요. 자, 이렇게 뽕뽕뽕 뚫은 시크릿 카드 키를 여기 하늘색 부분에 이렇게 딱 대주시면 글씨가 나타날 거예요. 자, 글씨가 나타났어요. 자, 5글자 보이시나요? 자, 맞았어요. 5글자 살아나리라. 5글자예요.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 코너가 끝날 때까지. 자, 그럼 우리 옆에 있는 달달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서 37장 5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 여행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영상 하나 보고 가실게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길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37장 5절 말씀. 아멘. 샬롬. <laughs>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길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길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37장 5절 말씀. 아멘. 오.
<laughs> 샬롬! <laughs>
자, 영상 다 보셨나요? 자, 이제 여기에 시크릿 카드를 댔을 때 나타났던 암호 5글자를 외치면서 우리 첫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한번 외쳐볼게요. 살아나리라 용. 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발 강가 이야기. 이곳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유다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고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지만 그들은 악한 길로 행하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을 보시고 이방 나라인 바벨론을 들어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의 왕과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갔어요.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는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어떠한 희망도 갖지 못한 채 절망 속에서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해 한 사람을 세우셨어요. 바로 에스겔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예언자로 부르시고 그에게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전쟁 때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리는 파수꾼처럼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에스겔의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회개하지 않았지요. 결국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었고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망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여기는 어떤 나라인가 봐요. 이게 어느 나라일까? 이 나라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예요. 그리고 강이 있네. 이 강은 그발강이라는 강이에요. 자, 그 바벨론에 있는 그발강가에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 사람들은 누굴까? 맞았어요. 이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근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바벨론에 있죠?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자, 우리 영상에서 봤는데, 자, 이 스티커판에 보면은 그림 3개가 있을 거예요. 이 3개를 교재에 여기, 여기, 여기에 붙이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이야기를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스티커 띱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대요. 맙소사. 그 다음에 둘째, 바벨론이 쳐들어왔대요.
셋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대요. 아, 그래서 바벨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군요. 자, 그렇다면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잘못을 했었죠? 맞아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대요. 또 둘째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았대요. 셋째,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무 화가 나셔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벌하신 거예요. 심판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벨론에 와서 지금 포로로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미워서 버리신 걸까요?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 이렇게 한 사람을 보냈어요. 자, 이 사람 이름이 뭘까요? 맞아요. 이 사람의 이름은 에스겔이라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예언자였어요. 자, 여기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에스겔 아저씨를 붙여볼게요. 자, 예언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하나님이 이 사람들에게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알려주면은 그 말을 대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미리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여기 스티커에 보면 말풍선이 있어요. 자, 이 말풍선을 한번 에스겔 아저씨한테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자, 뭐라고 했나? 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실 거예요. 우리의 땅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하실 거예요. 자, 이 에스겔 아저씨는 어떻게 알았지 그거를? 하나님이 우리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실 거 어떻게 알았을까? 자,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은 그 답이 나올 거예요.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려면은 우리 시크릿 암호가 필요하죠? 5글자 뭐였죠? 살아나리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 갔더니 어머, 이게 뭐예요? 여기는 해골바가지들이 엄청 많네. 자, 에스겔을 어떤 골짜기에 데려가셨어요. 그랬더니 이 골짜기에는 뼈가 엄청 많은 거예요. 이게 웬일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른 뼈들이 있는 골짜기에 에스겔을 보내셨는데, 자, 우리 여기에서는 이 시크릿 망원경이 필요해요. 자, 시크릿 망원경으로 이 뼈들을 잘 관찰해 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사람들에게 전하래요. 한번 찾아볼게요.
오, 에스겔서 말씀인가 봐요. 너희에게 들어가게 내가 너희가 생기를 살아나리라 하리니. 응? 이게 무슨 말이지? 자, 이 말씀을 한번 우리 연결해서 만들어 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생기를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서 37장 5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마른 뼈들을 향해서 대언하라고 하셨어요. 대언하는 게 뭘까요? 대언한다는 거는 대신 말을 하시는 거예요. 대신 말을 전하는 건데 뭐라고 하라고 했냐면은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어요. 자, 그렇게 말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 말랐던 뼈들이 갑자기 서로서로 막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연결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다음에 살 가죽이 덮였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 자, 이걸 넘겨보니까 사람이 됐네. 자, 사람 보이시나요? 갑자기 사람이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생기가 없었기 때문에. 예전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어떻게 만드셨죠? 맞아요. 흙으로 빚으신 다음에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겐 지금 생기가 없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에스겔에게 생기를 향해 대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생기를 향해서 대언을 하라고? 뭐라고 하셨냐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에스겔이 외쳤어요. 생기야, 사방에서 불어와서 이 죽은 자들을 살아나게 하여라 라고 대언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은 사방에서 생기들이 막 오기 시작해서 사람들에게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살아난 거예요. 자, 어떻게 됐는지 우리 한번 영상을 보볼게요.
마른 뼈 골짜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곳에는 마른 뼈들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사방으로 다니며 뼈들을 자세히 보게 하셨어요. 뼈들은 죽은 지 오래된 바싹 마른 뼈였어요.
사람아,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셨어요.
그것은 주님만이 아십니다.
에스겔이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를 대신하여 이 뼈들에게 말하거라. 너희 마른 뼈들아, 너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살과 피부를 입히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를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뼈들을 향해 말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뼈들이 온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하지만 아직 숨을 쉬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너는 생기를 향하여 말하여라. 나 주 하나님의 명령이다. 생기야, 너는 사방에서 불어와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라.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생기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마른 뼈를 살리시고 큰 군대를 이루게 하셨어요.
자, 이 뼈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자, 우리 한번 여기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는데 시크릿 암호가 뭐였죠? 맞아요. 5글자 살아나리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어머, 이 사람들이 다 누구예요? 어머, 어머, 이 사람들은 군대예요. 어떤 군대예요? 이 사람들이 누구지? 자, 군대가 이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에 에스겔 아저씨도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지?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주셔서 군대가 된 거예요. 자, 군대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군대에 가면은 막 아픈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면 몸이 약하고 나이가 들고 어리고 이런 사람이 아니고 가장 힘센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군대일 거예요. 근데 마른 뼈들은 죽은 지 오래된 뼈들이었어요. 근데 그 뼈들을 살리셔서 이렇게 많은 군대를 만드셨어요. 자, 그랬는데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 있어요. 자, 이 말씀을 한번 띄어서 여기에 붙이고 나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뼈들이 바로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에스겔아 전해라. 내가 너희를 이끌어내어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너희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에스겔서 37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아멘. 자, 이거를 여기다 딱 붙여줄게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들에게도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이렇게 군대를 만드셨어요. 죽은 자들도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리시지 않고 정말 에스겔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 성전을 지켜줄 성벽을 쌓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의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가 팻말 하나 붙여볼 거예요. 어떤 팻말이냐면은 따란, 이런 거예요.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여기 아까 페이지에 풀칠을 안 했던 위쪽에 굉장히 어려운 곳에 여기 사이에다가 끼우면 얘가 들어가는데 들어갈 수 있을까? 자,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면은 이렇게 팻말을 끼울 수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자, 책이 다 완성이 됐으면 이제 마지막 페이지로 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시크릿 한번 외쳐볼까요? 자, 살아나리라. 요. 자, 마지막 페이지에 가면은 기도문이 있어요. 자, 우리 이번 코너를 이제 기도를 하면서 마칠 텐데, 이번 코너에서 배웠던 거는 뭐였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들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짓고 잘못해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또 저희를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이에요. 자, 우리가 이 기도를 함께 읽어도 좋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도 좋아요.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어려움을 당해 절망에 빠질 때가 있어요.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희망을 보여주셨듯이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절망에서 건져주실 줄 믿어요. 우리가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